네, 안녕하십니까. 홍주부TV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11월 14일 화요일 현재 오전 10시 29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유튜브 영상을 통해 가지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회원 여러분들께 인버스 매수 사인을 안내를 드렸는데 반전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어제 제가 코스닥 인버스라든지 2차전지 인버스 관련을 해가지고 요거 한번 매수를 잡아도 괜찮겠다. 다만 곱버스를 매수를 하기는 좀 애매하다. 그 다음에 증시가 계속해서 미국 증시도 그렇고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굵직굵직한 대형주가 반등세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위에서 계속해서 힘이 받쳐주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 증시까지 계속해서 반등 랠리, 빅테크 종목군들도 반등 랠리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곱버스 매수는 아직이다. 그리고 한국 증시의 희망은 반도체에 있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일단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은 당장 내일이 됐던, 당장 내일이 됐던 내일 모레가 됐던 팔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인버스를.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회원 여러분들께 바로 말씀을 드렸던 게 오늘 오전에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언지를 드렸어요. 아까 이렇게 9시 33분 기준으로 56분 전이죠. 9시 33분 기준으로 어제 올려드린 영상 내용대로 미증시가 반등해 주었고, 그 다음에 코스닥 인버스라든지 2차전지 인버스는 장초반 전략 매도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코스닥 인버스, 그 다음에 2차전지 인버스는 기우였던 것 같습니다. 매도 포지션으로 진행을 했고요. 일단은 왜 매도 포지션으로 진행을 했는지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증시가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코스닥 인버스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오늘 올라가지 못하고 힘없이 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시간이에요. 그 다음에 2차전지 인버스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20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하락세로 마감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매도 정리를 진행을 했고요. 반대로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갭상승하면서 출발합니다. 어제 내렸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아, 이거 곱버스는 아직인 것 같은데 삼성전자랑 SK 하이닉스, 그 다음에 미국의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엔비디아, 테슬라, 애플 계속해서 강하게 위로 움직이고 있고, 그 다음에 일본 증시, 대만 증시, 중국 증시 다 짱짱하게 버티고 있는데 우리나라 증시만 이렇게 많이 빠진 게 조금 애매하다. 다만 어제는 특히나 코스닥이 많이 빠졌었기 때문에 일단은 헤지 전략으로 코스닥 인버스 정도는 가져가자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도 당장 증시가 반등세를 가져가 주게 된다면, 코스피가 상승세를 가져가 주게 된다면은 코스닥 인버스도 그대로 팔고 우리는 상승 쪽에 배팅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오늘 그 모습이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스피 지금 현재 시간 기준으로 1.34% 갭 뛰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서 또 추가적으로 삼성전자라든지 SK 하이닉스 흐름 괜찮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LG 에너지 솔루션이라든지 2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도 반등세를 이어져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증시가 상승을 하게 된다면 상승 동력은 무엇일까? 일단은 이제 이번 주에 다가올 미국과 중국 간의 정상회담을 통해서 빅딜이 이어지게 되면서 증시가 어느 정도 상승 랠리를 탈 가능성도 있다. 그리고 환율도 지금 나름 안정 흐름이고 유가도 지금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증시가 하락하는 느낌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긍정적인 흐름을 가져가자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은 현재 시간 기준으로 놓고 보았을 때 코스피 지금 특히나 기관들이 매수 물량 많이 잡아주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외인들의 매수 물량 잡아주고 있고요. 선물 시장도 마찬가지, 옵션 시장은 아직 특별한 움직임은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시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도 요거 뉴스 하나 떴죠. 지금 현재 대통령이 속보로 공매도 개인의 큰 손실이기 때문에 당분간 금지를 하겠다. 전체적으로 금지를 하겠다라고 선언을 하게 되면서 뉴스를 띄워주게 되면서 증시가 안도랠리로 일단은 상승 흐름 가져갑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뭐 해야 되겠습니까? 인버스 정리하고 우리 상승 쪽으로 우리가 소중한 투자 자금을 투자를 진행을 해야 되겠죠. 이제 여기서 제가 오늘 오전과 오후장 다 보고 나서 이따 오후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업로드를 해드릴 건데, 그러면 이제 반도체냐 2차전지냐 아니면 제3의 다른 섹터가 움직일 것이냐, 요 부분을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우리는 일단은 인버스 정리하고 나서 2차전지가 될지 아니면은 반도체가 될지 증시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오전 간단 시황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 일단은 오전장에서는 2차전지가 조금 더 강하네요. 아시겠죠? 2차전지가 계속해서 이쪽으로 스마트머니가 달라붙어 주게 될지 반도체 쪽이 반등으로 잡아줄지는 오후장에 영상 마감을 하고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인버스 정리하시고요. 이제 일반적인 종목군들을 통해 가지고 수익을 많이 볼 상황이 저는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이네요. 자, 만약에 지금 오전 10시 35분이니까 장 막판에 혹여라도 지금 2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이 상승분을 모두 반납하고 하락하게 된다면은 그때는 다시 인버스를 타야 되겠지만 그럴 가능성은 조금 희박하지 않나? 근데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인버스를 다시 잡아야 되겠지만 일단은 우리는 상승 쪽으로 일단 공매도도 전면 금지가 되어 있는 상황이니까요. 증시 위쪽으로 가는 방향으로 우리의 소중한 투자자금 투자 진행을 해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인버스 모두 정리하고요. 저는 잠시 후에 장 마감한 다음에 오후장 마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죠. 감사합니다.